예? 필요적 감경이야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12조의 강요된 행위가 있는데, 이 강요된 행위가 어떤 거냐면은, 제가 법조문을 한번 읽어볼게요. 저항할 수 없는 폭력이나 자기 또는 친족의 생명, 신체에 대한 위해를 방어할 방법이 없는 협박에 의하여 강요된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은, 여기서 말하는 폭력이라는 거 있잖아요. 심리적 폭력을 의미해요. 중요한 거 뭐라고 여기서 저항할 수 없는 폭력이라는 것에서 이 폭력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심리적 폭력을 얘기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너 회사 기밀 빼오지 않으면은 니네 딸내미 해코지한다, 뭐 병신 만들어 버린다 하면서 막 협박하는 경우 있잖아요. 자, 이런 경우에 비록 자기가 아니더라도 자기 가족을 뭐 해코지한다는 거 아니에요. 어쩔 수 없이 그래갖고 회사 기밀을 빼오는 경우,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. 이런.